하시니라. 아멘. 이 새벽 잠을 깨워 주님 앞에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원망을 바꾸는 가르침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고자 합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신광야에 도착, 도착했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이곳에 도착하자마자 모세와 아론을 향해 원망을 쏟아냈습니다. 삼 절에 보니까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고기가마 곁에 앉아 있던 때와 떡을 배불리 먹던 때에 여호와의 손에 죽었더라면 좋았을 것을 너희가 이 광야로 우리를 인도해내어 이 온 회중이 주려 죽게 하는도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자신들을 억누르고 있던 이 애굽의 압제에서 벗어나고 또한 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이곳을 벗어나면, 애굽을 벗어나면 그들 앞에 찬란한 빛이 있을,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서 출애굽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들을 기다리고 있었던 것은 목마름이었고 배고픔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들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망과 불평을 쏟아냈습니다. 우리도 가끔 그런 생각을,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만 믿으면 무엇이든지 다 해결되고 삶이 바뀔 것이라는 생각을 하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우리의 삶이 우리 세상 가운데서 말하는 그런 안정과 건강과 높은 생활 수준을 갖게 된, 되지 않는다는 것을, 무조건 그런 것들을 갖게 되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아마 이스라엘 백성들도 이 부분을 잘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홍해를 건너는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보았고 마라의 쓴물이 단물이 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기적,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힘들지만, 앞으로 정말 험난한 삶이 있을 수 있겠지만 그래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하면 걱정이 없다라고 생각하고 이들도 계속해서 그 하나님의 그 뜻을 따라서 인도함을 따라서 이동했을 것입니다. 하지만요, 인간이 참 연약하기 때문에 이 의식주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원초적인 그런 불만과 불평을 하기 시작하는 것이죠. 이번에는 식, 바로 먹는 거에 대한 문제였습니다. 이 신광야에서는 먹는 것, 것에 대한 문제가 커졌다는 것입니다. 마치 갓난아기가요, 배고프면 입에 젖병을 물릴 때까지 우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원초적인 문제를 가지고 모세와 아론을 넘어서 하나님께 원망과 불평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들의 모습이 매우 미련해 보입니다. 어떻게 하나님께서 그렇게 인도하셨는데 그 모습을 너무나도 잘 봤는데 그들이 믿고 따르는 하나님을 그렇게 원망하고 불평할 수 있을까? 참 미련해 보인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의 상황이 우리의 상황이 된다면 우리 또한 원망과 불평을 하지 않을 수, 않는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같은 인간이기에 연약한 모습으로 원망과 불평 가운데 거할 수 있다는 것이죠. 이렇게 원망과 불평이 높아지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시고 그를 통해 어, 이스라엘의 필요를 채워주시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저는 이 저의 입장에서, 저의 생각에서는 볼 때는요, 이 부분이 참 잘 이해가 되질 않습니다. 먹이시고 채우시고 어, 정말 함께하고 계신데도 불구하고 원망하고 불평하는 자들이 그들이 말하는 것들을 하나님께서 채워주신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알아서 채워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모든 것들, 그들의 원망을 채워주신다고 하는 것이죠. 제 생각에는 이렇게 채워주시고 함께하면, 들어주시면 인간적인 생각으로 계속해서 버릇이 나빠지는 건 아닐까라는 걱정과 두려움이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요, 인간적인 감정, 감정으로 하나님의 계획을 우리가 다 알 수 없는 것처럼 하나님은 정말 이 모든 것 상황 가운데서도 큰 계획 가운데 계시는 분이었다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망과 불평 속에서 하나님의 채우심을 경험하고 그로 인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직접 경험하, 경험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강압적인 그 진노로요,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스스로 하나님을 알아가고 어, 하나님을 깨닫도록 가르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의 원망과 불평을 들으시고 응답하셨다는 것이죠. 오늘 읽은 본문에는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원망을 들으셨다는 부분과 함께 왜 들어주셨는지에 대한 부분이 나옵니다. 칠 절 함께 보겠습니다. 칠 절에 보니까 아침에는 너희가 여호와의 영광을 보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가 자기를 향하여 원망함을 들으셨음이라 라고 이야기하죠. 들으셨대요. 왜 들어주셨습니까? 칠 절에 앞에 보니까 아침에는 너희가 여호와의 영광을 보리니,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하기 위해서 들어주셨다는 거예요. 구 절은 또 어떻습니까? 구 절 맨 마지막에 보면요, 원망을 들으셨느니라 라고 이야기하면서 중간에 보면 뭐라고 얘기하냐면 여호와께 가까이 나아오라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왜 들어주셨습니까? 여호와께 가까이 나오게 하기 위해서 들어주셨다라는 거예요. 십이 절은 보겠습니다. 십이 절. 내가 이스라엘 자손의 원망을 들었노라 라고 이야기하죠. 그러면서 맨 마지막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내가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인 줄을 너희가 하나님인 줄을 알리라 하시니라 라고 이야기하죠. 이 왜 들어주셨습니까? 여호와 하나님인 줄을 알게 하기 위해서 들어주셨다는 겁니다. 이처럼 하나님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하기 위해서, 그리고 하나님께 가까이 나오게 하기 위해서, 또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게 하기 위해서 그들의 원망과 불평을 들어주셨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의 원망과 불평에 초점을 맞추어서 볼 수 있지만 그 반대로 원망과 불평을 넘어서 들어주시는 하나님의 초점을 맞춰서 하나님의 그 우리를 사랑하시는, 또한 하나님의 인간의 연약함을 알고 들어주시는 모습이 더 크게 드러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인간이기에 죄가, 죄 앞에 맥없이 무너지는 존재라는 것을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망과 불평 속에서도 우리를 가르치시고자 하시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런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내려놓고 우리의 필요를 고백해야 하는 것입니다. 격식을 차려서 멋지게 기도할 필요가 없어요. 이런 것까지 구해야 되나 싶을 정도로 우리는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 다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이, 주님은 어, 어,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시 못하실 분이 아니시기 때문에 우리가 언제나 주님께 모든 것들을 고백하고 우리의 연약함을 충분히 고백하면서 우리의 모든 필요를 주님 앞에 어, 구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주님께 무조건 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사역, 어떤 사역자는 이렇게 이야기하죠. 기복적인 기도는 하면 안 된다. 달라는 기도만 해서는 안 된다라고 이야기하죠. 하지만 우리가요, 기복적인 기도, 무조건 달라는 기도 없이 우리가 몇 분을 기도하실 수 있겠습니까? 우리 존경하는 구약 교수님께서 이런 이야기를 하셨어요. 제가 존경하는 교, 어, 구약 교수님께서 기복적인 기도가 인간이기에 할 수 있는 기도다라고 이야기하시는 것입니다. 원망과 불평, 우리의 정욕을 위한 기도, 우리의 가정의 부유함을 위한 기도, 뭐든 상관없습니다. 하나님께 구하시길 소망합니다. 구하실 때 우리에게 맞게 주님은 가르치시고 또한 채워주시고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의를 갖추고 어떻게든 구, 어, 우리가 구해야 될 것, 구하지 말아야 될 것들을 나누어서 하나님께 고백해야 된다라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가 원망 불평 상관없습니다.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응답하실 때도 있고 그렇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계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계산하시는 것을 우리가 믿고 하나님께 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고 끝까지 주님께 매달리셔서 주님께 구하시는 모두가 되시길 소망합니다. 주님 앞에 나와 우리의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구하심으로 주님의 인도하심과 가르침을 경험하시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들으시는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때에 맞게 상황에 맞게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연약하기에 주님께 매달립니다. 우리가 부족하기에 주님을 바라봅니다. 우리에게 주님의 방법으로 가르침을 주시고 주님께 가까이 나아가 주님을 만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인도하심과 통치하심을 바라봅니다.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 상황 속에서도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예배가 끊어지지 않도록, 또한 찬양과 기도가 멈추지 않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감사한 마음을 담아 주님께 예물 드렸습니다. 일천 번제 드렸습니다. 마음의 고백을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심으로 주님의 신실하심을 우리 가운데 보여주시옵소서. 계속해서 이 시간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또한 자신과 가정과 교회와 나라와 열방을 위해서 이 시간 주여 한번 외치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주님.